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지. 님이 아니면 못 산다 할 것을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지.
고맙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강정마을에 건설되는 해군기지를 반대하여 한 4년 3개월 동안 싸우고 있습니다. 강정마을을 대표하고 있습니다. 강동균입니다. 오늘 옥주교님을 비롯하신 우리 문 신부님 그리고 여러 광주교구에서 오신 신부님들 진짜 고맙습니다. 사실 저는 천주교 신도는 아닙니다. 근데 조금만 교회의 언어로 조금 얘기해 보겠습니다. 바로 이 자리는 바로 우리 옥주교님을 비롯한 여러 신부님들 그리고 여러 신도님들이 바로 평화를 기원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맞습니다. 이 자리가 바로 이 자리로부터 평화가 시작돼야 되는 자리입니다. 그런데 지금 거대한 사탄의 무리들이 곧 천주교에서 말하는 사탄의 무리들이 이 평화의 땅, 이 아름다운 환경의 땅을 집어삼키려 하고 있습니다.
저희 강정 주민들은 그거에 지금까지 맞서서 열심히 싸워왔습니다. 이 강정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, 이 강정의 평화가 곧 우리나라의 평화라는 생각으로 지금까지 열심히 싸워왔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이 바로 이 자리에 오셔서 기도를 통하여 천주님께 빌어주십시오. 우리 강정 주민들과 여러분들과 같이 천주님과 같이 곧 이 땅을, 이 아름다운 땅을 영원히 지켜서 후손들에게 아름답게 물려줄 수 있기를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십시오. 저희들 열심히 이 땅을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우리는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우리는 하면 된다, 하면 된다. 우리는 해냈다, 해냈다, 해냈다. 질긴 놈이 이긴다, 이긴다, 이긴다. 독한 놈이 이긴다, 이긴다, 이긴다. 해군기지, 해군기지, 해군기지. 세계의 평화는 강정에서부터 지어자. 좋다.
아, 평화로운 강정마을에 웬 해군기지가 말이 되는가. 어이. 아, 평화로운 강정마을에 무기창고가 여기 웬 말인가. 어이. 이복에 이북과 기가 있는 사람들아 내 말 좀 들어보소. 아, 평화로운 마을에 우리는 해군기지 필요 없다네. 그대와 함께 노을지는 하늘, 그대와 함께 푸른 별을 만나고 싶네. 아, 그대와 함께 저녁 시간 천천히 그대와 함께.